사, 삼, 이, 일.
고!
강력한 함포를 이용하면 저 침입자들은 누구지?
아, 처음 먹고 나눔 좀? <laughs> 꼭 제가 먹어야 될 텐데.
함대가 괴멸에 가까운 강력한 함포를 이용하면 참, 저 침입자들은 누구지?
마주 마주 마주.
히. 아야, 아야, 아야.
함의 결사대가 기함을 탈취하려고 한다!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이방인들! 어서 새벽 인도자호로 가게! 갑판을 확보하게! 함선을 장악해야 하네.
어...
저기 비행선이 온다. 조심하게. 아군이 아니야.
우리 이따 우리 두명 걸리니까 일레. 흑마님이랑 나랑은 유도 파이팅.
벨레다리의 어둠을 강화했군. 점등원이 축복이 산을 지켜줄 걸세.
힐링 왔어요. 어, 맞다. 업힐 수 있지?
네루비안 놈들 새벽 인도자를 거미줄로 묶어놨어. 거미줄을 해치우고 거미줄을 풀게. 완전히 포위당했군. 맞붙으려면 산에 탈 것을 이용해야겠어. 쉴 시간이 없네. 한 척만 더 확보하면 새벽 인도자호를 되찾을 수 있네.
내 찾을 수 있네. 차.
마주 마주 마주.
마주, 마주, 마주.
보이나요? 어둠의 힘을 불러낼 하나의 더.
많을 것 같아요. 제가 설정해 놓은 것보다 많을 것 같아요.
우린 어둠을 받아들이는 법을 배웠다. 두려워 말라. 어둠에 몸을 맡겨라.
적어요? <laughs>
밤이 나를 인도한다.
최근 것만 해도 그래요? 최근에 엄청 그거 됐는데?
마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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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주
히 전체로 하면 안 되고 한 최근 한 달 정도 엄청
너희를 축복한다. 밤이 영원토록 이어지리라. 모두 어둠이 되리라.
뭐야 오십 퍼센트야?
섀도우 크라운 마법이 폭주하고 있네. 어서 빠져나오게.
아야 아야
어둠을
마마마마마
밤의 포옹을 느껴라. 보이나요?
보이나요?
어둠의 힘을 불러낼 하나의 돌. 어둠이 너희를 축복한다. 밤이 영원토록 이어지리라. 영원한 밤이 온다.
섀도우 크라운 마법이 폭주하고 있네.
어떤 거 뭐, 뭐 하고 싶은데 천치님?
어서 빠져나오게.
어둠의 포옹이 느껴지는구나.
어, 골뱅이 쐐기 천치님 감사합니다. 골뱅이 아저씨아라.
놈들을 찾아서 쓰러뜨리든가 완전한 전력을 발휘할 수 있는 사령관을 상대하든가 해야겠지.
딱 피요. 그치, 쐐기 로그네 참.
마주 마주 마주
차단이요? 아, 이거 걸려가지고 어쩔 수 없이 왔습니다. <laughs> 어, 암사 로고도 나올 텐데. 어, 뭐야. 왜 힐러로 돼 있어? 응? 나눠 잡으시네.
보이나요?
보이나요?
마주 마주 마주.
우리의 신앙을 더럽힐 생각이었겠지. 자네가 보란 듯이 사령관을 약하게 만들었지만 말이야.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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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보이나요? 어둠의 힘을 불러낼 하나의
죽을 것 같았어. 우리 먹지. 저 왜 저래? <laughs> 그럴 수 있어요. 응? 저건 또 뭐야? <laughs> 아니, 요즘에 구슬들이 좀 멈칫멈칫하는 것 같지 않아요? 왜 저러지?
이런, 내 집에 부관이 나타났네. 어서 해치우게!
최근 한 달 나키니 네덜란드 무조건 뽑은 게 확률, 어, 확률보다 높대요.
보이나요? 어둠의 힘을 불러낼 하나의
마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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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주.
그럼 더 잘 뽑았다는 거네?
다행히 다나이와 아이들은 무사하네. 사령관을 약화시키고 가족도 지켰고. 고맙네.
설명. 와, 나키님 되게 잘 뽑았나 보다.
여관을 교두보로 삼았군.
그러면은 이제까지 잘 뽑아가지고 요즘에 꽝 나오는 건가?
여관이 책임자로 있는 것 같네.
그런 건가?
보이나요?
보이나요?
어둠의 힘을 불러내 하나의 돌.
응, 뽑기하고 한 칸 뛰어야 돼.
이로써 네루비안의 교두보와 사령관을 모두 약화시켰군.
숫자 쓸 때 한 칸 뛰기. 그러니까 그동안 <laughs> 꽝 안 나왔던 거 몰아서 나오느라고 요즘에 꽝이 많이 나오나 봐요.
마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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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주.
키위. 안호이.
보이나요?
보이나요? 뭐야, 벌써 다 잡았네?
더럽다뇨. <laughs> 어, 요때까지, 어, 내 돈들도 잘 먹었으니까 이제 꽝이 나올 때가 된 거지.
용사여, 자네가 메렐다드를 구해줘. 나머지 어둠의 무리는 우리가 몰아내겠네. 잠깐, 새벽인도자호를 탈환하려고 다시 저 병력을 보냈군.
탱 맞는 거 영도로 나갔다 튕겨나오고 쭉 저거에 그 탱이 뭐 막 이렇게 빡세게 나갈 필요가 없는 게 다른 사람이 나가면 됩니다. 대부분 바닥 걸린 거는 걸린 사람이 나가는 것보단 안 걸린 사람이 빠진 게 낫던다, 낫더라고요. 저는 그랬어요.
보이나요? 어둠의 힘을 불러내 하나의 돌.
보이나요? 키야, 이야. 아, 왜 피하냐, 얘.
맙소사, 저 괴물은 도대체...
화이팅.
마주 마주 마주.
아니, 이게 운명인 게 한번 사단이 나와가지고 리롤로 굴렸는데 또 걸렸어. 운명, 운명. 응? 아, 저게 <laughs> 날아가야 되는데 왜 안 날아가나 했더니만 폭탄이 하나가 안 됐었구나.
괴물이 새벽인도자호에서 벗어났군. 추격해 신성한 협곡에서 완전히 내쫓아야 하네. 어둠은 곧 죽음과도 같네. 정대원의 죽음이 자네를 지켜줄 걸세.
어디야? 저기네. 빵빵빵 빵 빵빵. 음, 빵.
음,
마주 마주 마주.
키위. 왕. <laughs> 고생하셨습니다.